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사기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유익한 성경 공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사기는 여호수아가 죽은 이후에 왕정시대가 열리기 전까지를 말합니다. 이 시대는 아주 암울한 시대로 이스라엘이 이방 민족들에게 압제를 받고 고통을 당했던 때입니다. 사사기를 히브리어로 소페팀이라고 하는데 재판관이란 뜻입니다. 헬라어로는 크리타이라 합니다. 사사들이라는 뜻입니다. 라틴어로는 리베르 유디쿰인데 사사들의 책이라는 뜻입니다. 저자는 확실치 않지만 왕정시대가 열린 이후에 어느 한 사람이 사사시대를 회고하면서 기록했다고 봅니다. 그러나 탈무드에서는 사무엘이라고 했습니다. 사사기의 집필 동기와 배경을 소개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의 정치 체제는요, 신정 정치였습니다. 하나님이 지도자 한 명을 세워 그 지도자를 통해 하나님의 정치를 펼쳤습니다. 모세를 세워서 하나님의 정치를 펼쳤고요. 여호수아를 세워서 하나님의 정치를 펼쳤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가 죽은 이후에 각 지파별로 통치권이 이양되었습니다. 일종의 각 지파 연합체제가 된 것이죠. 이때 각 지파의 지도자로 등장한 사람들이 사사들입니다. 그럼 사사시대가 왜 왔습니까? 여호수아가 죽은 이후에 신앙이 와해되었습니다. 마지막 남은 정복전쟁에서 실패했습니다. 이런 와중에 이방 민족들이 이스라엘을 약탈하고 압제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사사시대 이후에 등장한 것이 왕정시대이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른 나라와 같이 왕을 세워달라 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사울에게 기름 부음으로 왕정시대가 온 것입니다. 신정정치와 왕정정치의 차이점이 무엇입니까? 신정정치는 하나님이 왕이라는 말이고요. 왕정정치는 사람이 왕이라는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왕이 없었던 것이 아닙니다. 있었습니다. 누구였습니까? 하나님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왕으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문제였습니다. 여러분의 왕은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의 왕이십니까? 영원한 왕으로 모시고 사시기 바랍니다.
사사기의 기본 구성을 보면요, 제일 부로서 사사시대의 배경이 사사기 일 장 일 절에서 삼 장 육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배경 설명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말씀이 쫓아내지 못함에입니다. 그런데 쫓아내지 못한 정도가 아닙니다. 그들의 딸들을 맞아 아내로 삼았습니다. 이 정도면 하나님을 떠나 타락한 것이지요. 타락하면 무엇이 옵니까? 하나님의 징계가 옵니다. 그래서 사사기는 타락, 징계, 회개, 구원, 재타락이 반복됩니다. 여러분, 모세와 여호수아의 마지막 설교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만 섬겨라! 우상을 섬기지 마라! 이방인들과 결혼하지 말라 였습니다. 그런데 그 후대들이 이걸 기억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떠났고 우상을 섬겼고 이방인들과 결혼했습니다. 제이 부는 각 지파별 사사들의 행적이 삼 장 칠 절에서 십육 장 삼십일 절까지 나옵니다. 여기에서도 타락, 징계, 회개, 구원, 평화, 타락, 징계가 계속됩니다. 이 시기에 크게 쓰임받은 인물들이 기드온, 삼손 등입니다. 제삼 부는 민족 분열과 우상 숭배의 타락상을 보여줍니다. 십칠 장에서 이십일 장 내용입니다. 이 부가 죄의 악순환을 보여주었다면 삼 부는 이스라엘의 타락상을 기록했습니다. 이 부분은 사사기를 읽으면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사사기에 나타난 그리스도입니다. 사사들은 그 시대의 구원자였습니다. 하지만 완벽한 구원자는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영원한 사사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완벽한 구원자였습니다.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고 부활하셨습니다. 이 이상 완벽한 구원자는 없습니다. 사사들은 시간과 공간적으로 제한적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역사하십니다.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에도 사사들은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인물들로 봅니다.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완전한 사사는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아멘이십니까? 사사기의 핵심 단어와 절, 장은 다음과 같습니다. 핵심 단어는 순환입니다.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범죄의 순환이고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사랑과 용서와 구원의 순환이었습니다. 핵심 절은 사사기 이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사사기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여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명령한 언약을 어기고 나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였은즉 나도 여호수아가 죽을 때에 남겨둔 이방 민족들을 다시는 그들 앞에서 하나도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자, 이방 민족들을 쫓아내지 아니한 이유가 나오죠. 왜 쫓아내지 아니했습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언약을 어겼기 때문에 이방 민족들을 쫓아내지 아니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에는요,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여러분, 이런 성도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지 마시고 성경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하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핵심 장은 이 장입니다. 왜 이 장이냐? 이스라엘의 범죄의 악순환이 어떻게 이루어졌는가를 제대로 보여주기 때문에 이 장이 핵심 장이 됩니다. 결론 맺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지 마십시오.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가십시오. 타락의 자리에서 속히 돌아오십시오. 우리의 영원한 사사는 예수 그리스도 있습니다. 자, 오늘은 사사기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에게 유익하고 또 기억에 남는 성경 공부가 되기를 바라면서 사사기 핵심 요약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